안녕하세요. 사실 기반 해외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는 델라입니다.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빠른 해외 공시 수집을 토대로 1일 단타, 그리고 한 주 동안 홀딩할 종목, 2주 홀딩 종목 이런 세 가지 플랜을 제시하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을 선정하기 전에 이 산업과 섹터에 대한 분석을 하고 또 배후 세력이 누가 있고 또 어떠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체크한 다음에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으로 가족분들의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해내는 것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주에 평균적으로 25%에서 30%가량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이 FTX나 위믹스 사태로 인한 손실복구 최우선으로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 FTX나 위믹스 사태로 인한 마이너스 50% 이상이신 홀더 여러분들은 지금 저희 손실복구 프로토콜에 꼭 참여하셔서 1월 상승장 전에 원금 복구를 우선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기회가 왔을 때 함께 진입해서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하셔야 되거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시장을 만드는 사람 등 뒤에 바로 서 있는 것이 수익을 내기에 가장 효율적이고 쉬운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 코인 시장에서 이 사람을 보통 고래, 세력, 기관이라고 부르고 그 사람들의 행보를 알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 빠른 자료 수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일 밤낮 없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공시를 포함해서 50여 개의 커뮤니티를 전부 샅샅이 뒤지거든요. 이렇게 수집한 자료들을 가공해서 또 종합한 이 자료들을 제공하면서 1년 넘게 이렇게 가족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더불어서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장 속에서도 또 이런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으니까요. 제 노력을 함께 공유받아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가족분들, 홀더 여러분들께서 함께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소식은요. 이 표면적으로는 나이키의 NFT 시장 진출에 대한 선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기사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 나이키가 이 NFT 그리고 웹3 부서 RTFKT를 통해서 이 첫 native 웹3 스니커즈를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우리 미국에 있는 최대 스포츠 용품 업체 나이키의 이 가상화폐 진출이 확정된 겁니다. 지금 10월부터 지금 12월 초까지 이 가상화폐 시장에 전면적으로 진출하겠다라고 밝힌 이 미국 빅테크 기업들 그리고 초대형 금융 기업들이 정말 많았죠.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그리고 애플의 NFT 마켓 프로젝트 착수, 인스타그램의 NFT 지원, 메타, 구글의 웹3, 그리고 JP모건의 DeFi 시장 진출 등등등 정말 말하려고 하면은 영상 길이가 너무 <laughs> 길어지니까 여기까지 말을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10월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세 가지 키워드 기억하시나요? 웹3, NFT, DeFi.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전부 기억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영상 제목에 이 샌드박스를 언급한 이유 총 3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이런 인사이트가 깊게 필요한 내용은 저희 가족방 분들의 특혜를 위해서 가족방에게만 공개를 하는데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샌드박스는 단순히 이 NFT뿐만 아니라 이 DAO, 즉 탈중앙화가 된 게임 플랫폼을 만들고 운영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이 섹터와 산업에 대해서 따로 공부하시거나 또 저희 가족방에서 제가 매일 올려드리는 자료들, 섹터에 관련 자료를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캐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사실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단순히 이 NFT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건 DAO라는 걸 아실 거예요. 자, P2E 게임 산업을 잠시 말씀을 드리자면 플레이어가 게임을 플레이함으로써 돈을 버는 구조, 이걸 가지고 있는 게임 형태예요. 이것은 DeFi와 게임이 합쳐진 이 GameFi 섹터와도 연관이 있다. 즉, 게임 시장과 자신의 게임 캐릭터에 대한 소유권을 완전히 가질 수 있는 이 NFT, 그리고 이 자신의 캐릭터가 창출해내는 수익에 대한 소유권도 이 탈중앙화의 시스템을 통해서 안전하게 보유할 수 있다고 한다면 진정한 메타버스, 이 메타버스의 시대가 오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실리콘밸리의 빅테크 기업들, 그리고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진정한 메타버스 시대인 거죠. 좀 보기 쉽게 제가 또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그 시작이 바로 이 탈중앙화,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탈중앙화입니다. 그 안에서 파생된 많은 개념 중에 하나가 이 NFT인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개념들을 통틀어서 소화시키려고 하는 프로젝트 하나가 바로 이 샌드박스입니다. 제가 이제 영상 길이상 좀 짧게 코어만 설명드린 건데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더 그 이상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 하시면요, 제 밑에 있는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상세하게 공유를 해드릴게요. 저는 이런 개념의 인사이트들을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를 해왔습니다. 지금도 매일 10시간 이상, 적어도 10시간 이상은 계속 공부를 해요. 해외 공시, 커뮤니티, 정말 각 코인에 깔린 그런 이야기들, 정보 모든 걸 수집해서 제가 종합 분석을 합니다. 또 제 견해도 담아서 자료를 만듭니다. 지금 이와 관련한 또 공시 일정이 있어요. 우리 코인 시장에서도 정말 바쁘게 돌아가는 이 일정 있는데요. 이것 또한 12월에 둘째 주에서 셋째 주에 예정이 되어 있는 일정인데요. 이게 제가 지금 분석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을 때 지금 앞서서 말씀드린 관련한 섹터, 종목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샌드박스를 시작으로 큰 움직임을 보일 거예요. 이와 관련한 일정 좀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샌드박스에 대한 구체적인 매수 시점, 타이밍 또는 자료에 관련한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로 문자 넣어주세요. 그리고서 꼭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FTX와 위믹스 사태로 인해서 하락장에 물려 계신 분들 좀 많으세요. 최근에 저한테도 많은 연락이 오셔서 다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지금 저희 방에서도 조금이나마 단타로 수익을 내서 원금 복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종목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기 단타 종목으로도 제가 수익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도 저한테 말씀을 해주세요. 적게는 5%, 많게는 15% 이상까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익 인증을 올려주고 계신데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복구를 하셔야 돼요. 너무 무리하셨다가는 또 큰 리스크가 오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올려드린 자료와 함께 정확한 일정과 분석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는 지금 내년에 다가올 상승장 준비를 해야 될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더욱 늦지 않게끔 이 손실복구에 힘을 쓰시면서 시드 만들어 놓으시면서 안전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것은 저의 유튜브의 채널 성장 그리고 이 소통방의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열심히 뛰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더욱 유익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